안녕하세요, 린느입니다. 드디어 인터서버 컨텐츠가 공개됐어요. 종옥님의 라이브 때 인터서버 이야기가 나오고 정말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. 드디어 플레이할 수 있게 돼서 정말 두근두근 떨리고 설렜습니다. 인터서버 길드전은 말 그대로 다른 서버의 플레이어와 pvp를 하는 컨텐츠인데요. 차원석 혹은 기원석을 소유한 길드만 참여할 수 있습니다. 기원석 인터서버전은 분쟁지역 이벤트처럼 납품을 하는 컨텐츠이고, 차원석 인터서버전은 분쟁 보스를 잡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. 근데 이거 좀 지역, 분쟁지역 요거 하나 만들어 놓으셔놓고 진영전도 하고 인터서버전도 하고 재활용 너무 심한 거 아닌가요? 네. 보상은 기원석은 납품을 많이 한 길드 순으로 솔란트와 루센트가 지급되고, 차원석은 보스 누적 기여도가 높은 길드 순으로 지급됩니다. 저희 길드는 기원석, 차원석 모두 이 등을 했는데 이 등이라도 꽤 쏠쏠했어요. 여건이 된다면 꼭 인터서버에 참여해보세요. 아, 참고로 인터서버 길드전은 공성전이 없는 주에 진행되어서 이 주 단위로 진행됩니다. 그래서 사실 이런 대규모 쟁이 거의 매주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개인적으로 굉장히 두근두근하고 만족스러운 <laughs> 포인트인데, 이게 플레이를 해보니까 약간 개선이 포-, 필요한 포인트, 좀 아쉬운 포인트들이 보이더라고요. 미니맵에서 상대 길드가 안 보이는 거는 개선이 좀 필요해 보이고, 어, 마흔여덟 명 제한인 것은 조금 명과 암이 있어 보입니다. 이게 아무래도 이 주마다 돌아오는 이벤트이긴 하지만 참여 인원 제한이 없다면 이게 모든 길드원들의 필수 참여 가 필요할 것 같고, 피로도도 그만큼 높아질 수 있다는 점에서 장점 같아 보이고요. 다만 이게 관전 모드가 없기 때문에 이 마흔여덟 명에 들지 못하면 조금 궁금하거나 또 어떻게 보면 또 소외감이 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관전 모드, 응원 모드라도 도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첫 인터서버에서는 강력하기로 유명하신 그리달 서버 심술길드와 에스켈 서버 폭풍길드를 만나서 정말 재밌고 정신없게 플레이했고요. 두 번째 인터서버에서도 강력하기로 유명하신 그리달 서버 욕심길드와 솔라 서버 Disney 길드를 만나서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. 네, 인터서버 기원석 전이고요. 기원석이나 차원석 터치하면 이렇게 들어올 수 있고, 들어오면 포탈이 세 개가 있습니다. 이 포탈에 따라서 지역, 떨어지는 지역이 달라지다 보니까 포탈 선택도 중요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입장 구역이 달라집니다. 지역별로. 진영전하고 방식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기원석 인터서버 같은 경우는 어, 다른 분들은 납품템을 파밍하러 하고 계셨고, 저는 파티원분들이 전투하러 <laughs> 가시는 것 같아서 빠르게 합류하는 중인데 굉장히 무서웠습니다. <laughs> 봤는데 폭풍 길드 분들이 여기에 모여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. 네, 아, 인원이 많으셔가지고 와, 정말 무서웠습니다. <laughs> 피 채우고 다시 길, 폭풍 길드원 분들이 오셔가지고 싸우는데 목숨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죠? <laughs> 네, 죽었습니다. 네, 같은 시각 납품지에 다른 길드원분 영상을 좀 가져왔는데요. 와, 저의 플레이와 진짜 다르지 않나요? <laughs> 적도 진짜 많고, 와, 어마어마하죠. 어, 그리고 이 진짜 힐러랑은 다르네요, 시점이. 죽으면 처음에 입장했던 지역으로 떨어져서 또 포탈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부활해서 합류하는 중이고요. 오우, 길드. 적길드 진짜 많죠. 힐 드리면서 좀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. 간잡이 힐러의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이고요. <laughs> 피해가면서 어, 낙내 꽂을 타이밍 보면서 힐 드릴 타이밍 보면서 네, 그렇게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힐 드려보려고 들어가던 중에 <laughs> 어림없죠. 와, 와, 살 수 있나? 와, <laughs> 어림없죠? <laughs> 저희 길드가 팔백육십구 개 지금 납품했고 죽느라 막 정신없다가 이렇게 합류를 했습니다. 합류해서 최대한 힐 챙겨드리고, 으악! 또 걸렸어요. 일단은 뒤로 빼서 자위를 한번 하고 다시 가서 수면 넣고 낙내 타이밍 보여가지고 낙내 드리고 <laughs> 하기 무섭게 또 타겟 당하고, 와, 와, 겨우 살았다 싶었는데 죽었죠. <laughs> 오, 현재까지 저희 길드가 일 등을 하고 있었고요. 첫 납품이 끝나고 일 등을 하고 있었고 죽어서 다시 합류를 했습니다. 신전으로 합류 중인데 여러분 절대 걸쇠 타기 전에는 질주 변신하지 마세요. <laughs> 스태미나가 없어서 못 올라가는 중. <laughs> 다시 도전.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지붕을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 와, 너무 많죠? 이번에는 질주 변신 안 했는데 과연 탈 수 있을까요? 올라갔지만 패링하느라고 <laughs> 패링하고 힐하느라고 스태미나를 다 써버렸어요. <laughs> <laughs> 그래서 또 못 올라가고 죽었습니다. <laughs> 네, 다른 유저분 또 시점이고요. 어, 네, 제가 그토록 올라가고 싶었던 옥상에 올라오셨고, 와, 시원시원 진짜 부럽네요. <laughs> 네, 또 길드원분, 파티원분 힐 챙겨드리고, 힐 대기 중. 네, 다시 힐 드리고, 같이 힐 좀 채우는데 상대 길드가 오시는 것 같아서 일단 빠지고, 이제 진짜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올라가서, 아, meteor 진짜 하고 싶었는데 <laughs> meteor를 안 챙겨왔어요. 네, 차카로 대신했고요. 아쉬운 마음. 네, 역시나 죽었습니다.
내 안식에 큰 도움을 준 길드들일세.
아, 이 등으로 밀렸고요. 두 번째 납품하고 나서 아깝습니다. 또 다른 유저분 시점이고요. <laughs> 이게 제 플레이 하는 거랑 비교해서 보니까 확실히 재밌네. <laughs> 세상에 다른 게임인데요? <laughs> 여러분 그동안 제 거 보면서 많이 졸리셨을 것 같은데. <laughs> 와, 진짜 엄청나다. 적도 많고, 와, 진짜 정신없네요. 아, 진짜 시원시원하다. 와, 이거 뭐죠? <laughs> 들어가는 길에 적이 있으셔가지고 하는데 역시 어우, 탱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. 다가 어, 적이 좀 많길래 다가 네, 같은 시각 또 다시 날아다니는 유저님의 시점이고요. 아, 진짜 하루만 이- 이걸로 살아보고 싶다. <laughs> 와, 이거 뭐예요? <laughs> 아, 제가 이런 거에 맞았으니까 그렇게 정신이 없었지. <laughs> 이 와중에 민니네 저기 있네요. <laughs> 멀리서 아주 조용히 때리고 있다가 도망가네. <laughs> 와. 빠졌다가 다시 또 합류해서 힐 챙겨드리고 다시 들어가서 또 타이밍을 보고 있습니다. 힐 던져드렸고, 네, 타이밍보다 낙뢰 꽂고, 어우, 죽어요.
<laughs> 네, 살짝 빠지고 죽을 것 같아서 이제 남은 시간 일 분입니다. 확실히 많죠. 그동안 이제 납품을 하려고 힐 드릴 분 찾고 딜 드리고 납품을 하려는 자와 막으려는 자 <laughs> 열심히 방해하고 막고 그러고 있었습니다. 아, 어느새 적 길드원분들이 많죠. 진짜 이거는 난리예요, 난리. <laughs> 너무너무 정신없었어요. 진영전보다 더 정신없었던 것 같아요. 네, 또 죽었고요. 자, 끝났습니다. 재밌었던 첫 번째 인터서버 기원석전이었고 이번에는 차원석전입니다. 마찬가지로 차원석에 상호작용해서 들어가고 이번에는 분쟁 보스를 잡는 거거든요. 보스 기여도를 많이 넣은 사람들이 길드가 이제, 어, 일 등을 하게 되고 인터서버 기원석 때와 마찬가지로 들어가면 이렇게 포탈이 나오고 계속 돌아서 자리를 잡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자리 잡고 올라와서 어, 보스가 바로 나오는 게 아니고 한 오 분 뒤에 나와서 그 동안은 또, 또 난전입니다. 힘겨루기라고 할까요? <laughs> 네, 난전에서 또 한판 꽝 했고 힐 드릴 타이밍 보면서 낙내 타이밍 보면서 하다가 네, 어, 네. <laughs> 살았고 힐 드릴 분 좀 드리면서 확실히 보스 분쟁은 만화가 너무 없더라고요. 만화 때문에 좀 고생했었던 기억이 납니다. 왼쪽이 이제 디즈니 길드고 오른쪽이 욕심 길드. 약간 피자처럼 <laughs> 삼 등분 해가지고서 처음에는 이제 보스 딜 넣고 있고 처음에는 저희 길드가 좀 늦게 때려가지고 삼 등이고 이 등, 삼 등 조금 비슷한 그런 양상이고 오른쪽에 보시면 저기 각 길드별로 데미지 퍼센티지가 뜨거든요. 기여도가 실시간으로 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이렇게 보스 때리다가 디즈니 길드랑 살짝 난전이 있었고 그 사이에 이제 욕심 길드에서 보스 데미지를 많이 넣어가지고 기여도를 많이 갖고 갔고요. 다시 저희 정비를 하고 다시 보스를 때리는 중입니다. 이렇게 보니까 원거리가 많은 길드가 유리한가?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다시 삼 위가 됐고 다시 열심히 때려봅니다. 다시 이 등이 됐습니다. 이게 실시간으로 보이니까 좋네요. 이렇게 된다는 거는 일반 필드보스 때도 이 기여도가 될 것 같은데 파장 이름이라도 이렇게 실시간 뜨게끔 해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원거리가 확실히 유리할 것 같기도 하면서 이렇게 쟁할 때 보면 또 아닌 것 같기도 하면서 <laughs> Disney 길드에서 이렇게 살짝 밀어가지고 살짝 난전이 있다가 다시 때리는 중이고요. 음, 보스를 때리는지 사람을 때리는지 모르는 상황. 네, 다시 이 등이 됐고 보스 딜을 하면서 어, 그러다가 물렸고 다시 어, 또 타겟 당했어요. 네, 다행히 잘 도망갔고 보스가 저희 쪽으로 오죠. 아, 이 <laughs> 망치꽝 때문에 아, 더 정신 없었던 것 같아요. 두 길드 싸우는 동안 저희 길드가 열심히 또 데미지 넣어가지고 일 등을 하고 있고, 네, 메테오도 쌌고 일 등을 계속 유지하고 있고 다시 두 길드가 저희를 밀러 온 것 같습니다. 일 등을 하고 있는 길드를 이렇게 미는 이런 암묵적인 룰이 <laughs> 생긴 느낌? <laughs> 재밌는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일 위를 유지하고 있고 다시 가서 딜을 넣어야겠습니다.
다시 보스 딜을, 아, 저 기믹 때문에 진짜 기믹에다가 마나와의 싸움 <laughs> 진짜. <laughs> 어, 아, <laughs> 죽나요? 네, 겨우 버틴 것 같고 <laughs> 어, 이제 거의 따라잡히려고 하고 있어요. 이 등에게. 오, 죽었습니다. 다시 얼른 가야 돼요. 얼른 가서 보스를 때려야 됩니다. 어, 다시 일 등이 됐는데 따라잡히는 중이고 칠 퍼센트밖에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집중해서, 어, 이때 그 상대 길드에서 견제가 되게 많이 들어오는 모습이죠. 아, 조금만 더. 아, 바로 직전에 역전을 당했어요. 아, 저도 죽었고. 직전에 메테오 싸가지고 보스도 딜하고 상대도 죽이고 좋았는데, 아, 아깝게 이 등 했습니다. <laughs> 하지만 잘 싸웠고 처음이라 가지고 약간, 어, 어리바리, 저, 제가 좀 어리바리했던 것 같은데 다음은 왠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끝나고도 돌아가시지 않고 한참을 더 싸웠습니다. <laughs> 다른 서버의 분들과 이렇게 만나가지고 싸울 수 있는 게 또 재밌더라고요. 메테오? 네. <laughs> 조용하죠? <laughs> 계속 싸웠고요. 다들 왜 집에 안 가시고. <laughs> 네. 아, 마나가 너무너무 부족했습니다. 좀 깊이 들어왔고. 네. 오, 요리조리 튕, 튕겨 다니는 중. <laughs> 죽나요? 어. 어. <laughs> 아슬아슬하게 살았습니다. 힐 드려야 되는데 마나가 없어. 눈치를 좀 보다가 마나를 채워야겠어요. 네, 눈치를 요리조리 보는 중. <laughs> 삥 돌아서 뒤에서 한번 쳐보려고 가는 중이고 들어갑니다. 어, 메테오. 저기 메테오인데 완전. <laughs> 메테오 가, 가나요? 일단 해장판 깔아놓고 메테오, 아! <laughs> 어림없죠? 메테오 각보다 튕겨다니고 있고요. 다시 한번. 아니, 아니다, 아니다. 거기 아니고. 저기로 메테오 제발. 아, 안 <laughs> 됐고요. 포기하고 도망. <laughs> 안 죽은 게 다행인 <laughs> 정도예요, 지금. 네, 어, 죽나요? 어. 네, 다행히 살았고 마나가 너무 없습니다. 와, 어, 다행이다. 어, 어. <laughs> 오늘 죽을 고비 진짜 여럿 넘겼죠? <laughs> 여기 숨어서 힐 좀 채우고. 이분들 집에 언제 가시나요? <laughs> 계속 싸워. 이렇게 싸움에 굶주리셨단 말이죠. <laughs> 네. 막내 타이밍은 사랑이고요. 힐 채우고 다시 가보겠습니다. 하는데 와, 죽을 뻔했는데. 네, 참여하신 모든 분들 수고하셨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